필리버스터 최장 시간을 기록한 박수민 의원입니다.
미래 세대가 오시니까 제가 밤새워 해서 조금 컨디션이 낮아지다가 에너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뭐 정치라는 게 제가 해보니까 진짜 미래 세대에 대한 기대 없이는 좀 하기 어려운 일인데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국회의원 박수민입니다. 지금 대체로 몇 학년 정도 오셨나요? 5, 6학년, 5학년, 6학년, 6학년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제가 아이가 좀 다둥이 아빠인데 제 막내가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. 비슷한 또래로 예상됩니다. 부모님 말씀이나 선생님 말씀을 절대 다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왜냐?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은 지금까지의 시간을 살아오신 분들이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의 시간을 살아가시는 분들입니다. 아, 예, 제가 좀 다운이 돼서 그런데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껏 아무도 걸어보지 않은 시간입니다. 제가 젊은 분들을 뵈니까 좀 갱년기 증세가 좀 나오네요. 조금 양해해 주십시오. 조금만 숨 고르고 하겠습니다. 오늘 잘 오셨습니다. 국회라는 곳이 결국 대한민국의 나란일을 상의하는 곳인데 그 결정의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. 여러분처럼 미래를 산 사람들에게 좋은 게 뭐냐. 저희가 뭐 그렇게 지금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잘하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밤새워서 토론할 일은 없겠죠. 그러나 이렇게 하나씩 하다 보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
눈물의 이유가 공감되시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